네, 안녕하세요. 깜소입니다. 음, 오늘은 조금 꿀팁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들었던 걸 제가 직접 한번 진행을 좀 해봤어요. 음, 그래서 자, 꿀팁이라면 이제 채집하는 것 중에 자, 화면을 보시면 전문 기술에 들어가면 자, 요리, 자, 맛 좋은 사료라고 있어요. 요 맛 좋은 사료 같은 경우는 어, 요렇게 필요한 재료가 사료 그릇, 고기 덩어리, 밀 이삭이 있어요. 근데 이제 밀 이삭 같은 경우는 직접 노동을 해서, 그러니까 채집을 해서 얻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밀 이삭이 있어야 여기 두 개는 쉽게 구할 수 있지만 요 맨 마지막 아래 거는 오직 채집만으로 또 구할 수 있거나 아니면 일일 횟수 열, 구매 횟수 열 번이라는 게 있어요. 상점에 다른 재료를 줘서 구입을 하는 거죠. 근데 사실 그게 이제 하루에 걸려있는 횟수가 열 개다 보니까 어, 사실 이 맛 좋은 사료를 만들기에는 꽤 애를 먹어요. 왜 이거를 만드냐? 이 만드는 이유는 동료에 보시면 탈 것이라는 게 있어요. 그럼 이 탈 것의 보유 효과가 올라간다는 거죠. 어, 자, 다음 레벨 정보를 제가 클릭하면 보이시죠? 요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 사료의 요 밑에 있는 요 사료를 먹이는 거예요. 레벨을 하려면. 그렇기 때문에 이 맛 좋은 사료를 제작을 하는 거고, 그렇다 보니까 채집하는 게 너무 힘드니까 어, 사람들은 경매장을 들어가서 전문기술, 채집 요렇게 들어가서 여기에 보면 이제 파는 항목들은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자, 아까 보는 밀 이삭 같은 경우는 올렸다 하면은 그냥 팔려요. 어, 그렇기 때문에 경매장에서도 구매하기가 힘든 거죠. 그래서 제가 직접 체험을 해봤어요. 어, 해봤는데, 자, 채집 결과가, 자, 채집은 칠십이 회를 시도를 했고요. 그리고 노동력 포인트는 이백팔십팔 회를 썼어요. 그리고 이 시-, 채집한 시간이 정확, 정확히 예상치지만 정확히는 아니고 십사 분 정도가 소요가 걸렸고, 결국엔 이 칠십이 회를 했을 때 밀 이삭이 이십삼 개가 채집이 됐어요.
확률적으로도 매우 낮죠. 근데 이거를 경매장에 올리면 수입이 내가 직접 수수료 떼고 다 떼어서 만 팔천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내가 십사 분 동안 이 노동력 포인트를 이백팔십팔 소모하면서 수입은 만 팔천 원이다? 어, 그 뭐 더 많이 잘 채집한 인원들도 있겠죠. 근데 그래 봤자 최소 이만 원 정도? 십사 분에. 저는 근데 이게 사실 노동력 포인트가 쉽게 구할 수 있는 포인트는 아니에요. 어, 조금 이제 중고렙 정도 돼야 조금 이제 주화로 조금 이제 수입이 좀 보스도 잡고 하면서 짭짤할 수 있겠지만, 음, 제가 이백팔십팔 개 이거를 어, 쓰려면은, 아니, 이거를 구매해서 하려면은 이것도 많은 거예요. 사실 이백팔십팔이. 전 지금 노동력 포인트도 없어, 없으니까 못해요. 이게 노동력이라고 해서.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과연 꿀팁인가 하는 좀 그런 것도 있고, 사실 뭐 전 차라리 어, 밀 이삭보다는 뭐 현재 뭐 레몬이나 사과 요거를 한번 또 테스트를 해보고 어, 밀 이삭보다 더 좋은 건지 한번 또 실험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깜소였고요. 어쨌든 이게 뭐 좋은 영상이 될 수도 있지만 뭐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오히려 저보다 더 많이 캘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도 좀 참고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항상 구독과 또 좋아요, 음, 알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